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렉스미디어 컴활2급 04회 실전 모의고사 계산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표 1에서 성별이 남이면서 영어가 90 이상이거나 성별이 여이면서 수학이 90 이상인 학생의 총점에 대한 평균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조건은 A13에서 C15 영역에 입력하라고 했고요. 함수는 daverage, dsum, dcount, dcount A 중 알맞은 함수를 사용하라고 합니다. 자, 조건을 먼저 입력을 해야 되겠는데, 자, A13셀에 자, 성별과 영어입니다. 그죠? 그래서 두 개를 복사를 해서 A13셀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시고, 자, 성별이 남이면서, 이면서니까 바로 옆에다가 영어가 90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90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나니까 줄을 바꿔서 또 성별이 여이면서 또 수학이 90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이 또 크거나 같다 90. 이렇게 하면 네, 성별이 남이면서 영어가 90 이상이고 또 성별이 여이면서 수학이 90 이상인 이런 조건이 완성이 됩니다. 그죠? 자, 이런 학생들의 총점에 대한 평균을 구하라고 하니 최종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것은 평균입니다. daverage고요. 자, 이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제목이 포함되는 유일한 함수면서 모든 인수의 제목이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면 베이스, 기본이 되는 전체 데이터. 그래서 표 전체를 선택을 하고요. 컴마. 그 다음에 필드는 계산하고자 하는 항목의 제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총점에 대한 평균을 구하려고 하니 총점이라는 제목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컴마. Criteria가 뭐뭐가 뭐뭐인에 해당하는 건데 여기서는 성별이 남이면서 영어가 90 이상이거나 또 성별이 여이면서 수학이 90 이상인 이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엔터를 하면 이렇게 272.5라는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자, 제품명과 판매가 표를 이용을 해서 총 판매액을 구하는데, 총 판매액은 판매량에다가 판매가를 곱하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 판매량은 여기 바로 나와 있으니까 굳이 뭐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이제 판매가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 판매가는 여기는 지금 컴퓨터니까 80만이 될 거고요. 여기는 냉장고니까 뭐 1200만인가요? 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요거 판매가를 구해 볼 건데, 지금 판매가가 세로 방향으로 적혀져 있고요. 이 판매가는 뭐에 따라 달라지냐면 제품명에 따라 달라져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제품명이랑 여기 있는 제품명이 같기 때문에 따로 뭐 추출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는 VLOOKUP이라고 하고, 자, 처음에는 뭐니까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컴퓨터니까 여기 위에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 VLOOKUP이고요. 자, 컴퓨터니까 그 다음에 컴마, 자, 그 다음에 제품명이 처음 나오는 컴퓨터에서부터 쭉 다 선택을 하는데, 자, 이때 우리 요거 구하고 나서 세로 방향으로 채우게 할 건데, 요 표도 우리 세로 방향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죠? 같은 방향으로 선택을 했을 때는 F4를 누르는 거라 그랬습니다. F4 눌러주시고 컴마. 자, 그 다음에 이 표 중에서 판매가는 몇 번째 줄에 나오냐면 두 번째 줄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컴퓨터는 문자이기 때문에 정확히 일치입니다. 뭐니까에 해당하는 내용이 문자면 무조건 정확히 일치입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80만이라고 나와지죠. 자, 요거는 판매가고요. 이 판매가에다가 판매량을 곱하라고 하니 VLOOKUP 앞에다가 판매량을 선택을 하고 곱하기 엔터 해주시면 이렇게 총 판매액이 나와집니다. 그죠? 그리고 이렇게 채우게 하시면 되겠죠. 자, 3번 문제도 한번 볼 건데, 자, 3번 문제는 자, 1월, 2월, 3월의 매출이 해당 월의 매출 평균 이상이면 효자도서, 그렇지 않으면 공백으로 결과에 표시를 하는데 if하고 and하고 average 함수를 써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그 1월이 매출 평균 이상을 먼저 구해줄 건데, 자, 그러면 는 하고 나서 뭐가 1월이, 그죠? 그 다음에 주어를 찾고 나면 두 번, 여기 1월, 2월, 3월이라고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안 되는 게 함수를 쓰지 않고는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무런 함수도 안 썼기 때문에 범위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1월 하나만 선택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주어를 찾고 나서 두 번째로는 뭐 큰지 작은지 같은지 다른지 이런 걸 하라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평균 이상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크거나 같다 이상이고요. 자, 이렇게 이상을 찾고 나면 요 이상에서부터 왼쪽으로 한 단어씩 가면서 이상은 이상인데 뭐 이상? 평균 이상입니다. 그죠? 그래서 average. 자, 그 다음에 평균은 평균인데 무슨 평균이냐? 해당 월의 매출 평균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해당 월이라는 게 1월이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1월 한 줄 범위를 선택을 하는데, 자, 이때 우리 요거 구하고 나서 세로 방향으로 채우게 할 거고 세로 방향으로 범위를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F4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엔터를 치면, 자, 6500은 1월 평균보다 더 작은가 봐요. 그죠? 그래서 false라고 나왔습니다. 자, 똑같은 요령으로 2월하고 3월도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 AND 함수로 연결하라 그랬죠. 그죠? 이 true나 false를 여러 개 나열할 때 사용하는 함수가 and하고 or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and 함수를 써주고요. 자, 맨 뒤에다가 컴마, 자, 그 다음에 2월이 또 이상인데 평균 이상이고요. 자, 평균은 평균인데 2월 평균 이상이고 우리 세로 방향으로 채우게 할 건데 세로 방향으로 범위 잡았으니 F4 눌러주시고요. 또 컴마, 또 3월이 또 이상인데, 자, 평균 이상이고요. 3월 평균 이상입니다. 그죠? 자, 마찬가지로 F4를 눌러주시고 엔터를 하면 이렇게 1월, 2월, 3월의 매출이 해당 월의 매출 평균 이상이라는 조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 면 나왔으니까 if 쓰면 되겠죠. 그래서 앞에다가 if라고 하고 맨 뒤에다가 컴마 효자도서 컴마 나머지는 공백이라고 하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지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자, 생산품의 표준 편차를 L16셀에 구하는데 표준 편차는 소수점 이하 두 자리에서 내림하여 한 자리까지 표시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round down과 stdv.s를 쓰라고 했습니다. 자, 표준 편차 구하는 함수가 stdv.s죠. 그죠? 표본 집단의 표준 편차를 구하는 함수라고 설명이 나옵니다. 자, number 1, number 2, 점점점은 범위를 선택하는 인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생산품 B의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으니 생산품 B 범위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거 채우기 안 할 거니까 F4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죠? 그리고 엔터 치면 이렇게 생산품 B의 표준 편차가 나와질 거고요. 자, 요거를 내림하라고 하니까 round down이고, 자, 맨 뒤에 가서 컴마, 자, 소수 첫째 자리가 0이고요. 소수 둘째 자리가 1입니다. 그래서 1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261.6이라는 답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5번에 부서가 영업부인 사원의 보너스 합계를 H30셀에 구하라고 합니다. 자, 지금 합계를 구하라고 하니 sum if가 되겠죠, 그죠? 자, 는 sum if고요. 자, criteria가 뭐뭐가 뭐뭐인에 해당하는 게 criteria고, range는 뭐뭐가 뭐뭐인 할 때 뭐뭐가에 해당하는 게 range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부서가, 그죠? 그러면 부서 한 줄 범위를 잡아주고, 이거 채우기 안 할 거니까 F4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컴마, 자, 부서가 무슨 부인? 영업부인, 컴마, 자, sum range 합계 구할 한 줄 범위, 보너스의 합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보너스 한 줄 범위를 잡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답이 나와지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렉스미디어 공사회 실전 모의고사 계산 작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